애니한과 친구들은 바다에 놀러 갔습니다. 그런데 이 바다는 상어가 있는 곳이었죠. 오, 순항선이 있네? 와, 이거 있으면 되게 대박이다. 나 살인자 아닌데. 아, 그래? 그럼 왜 옷이 그런 건데? 어? 뭐야. 뭐야. 애니한과 구독자들은 바다에 여행을 가서 쾌속선을 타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총 어디서 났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배가 뒤집혔어요! 살려줘! 살려줘! 야야야! 어우! 야, 이러다 상어 오겠어! 다행히 소방관이 구출하러 왔습니다. 야, 이러다가 이제 상어 오는 거 아니니? 혹시 운전, 그래? 아! 운전 똑바로 하자, 우리. 야야야야야! 아! 살려줘! 나 두고 가지 마! 두고 가지 마! 살려주세요! 상어가 올 것 같아요, 선생님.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온다, 온다. 상어 온다, 상어! 상어, 조심, 조심. 야, 바람 때문에 뒤로 밀리는 거니 가만히 있는데. 낭만적인 귤껍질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렸을 때 많이 봤는데 지금 또 찾아줘서 너무 감사해요. 우팡아, 우팡아, 상어가 오는 것 같아. 너가 우리를 살려줘야 돼. 야, 저기 배가 부서지고 있어. 산산조각이 나고 있다고. 우팡이 운전 잘한다. 야, 상어 있다, 상어. 야, 상어 있어. 상어가 모든 걸 다 부수고 다녀. 야, 상어가 모든 걸 다 부순다. 야, 이 상어 강력하다, 이거. 야, 붙어있어. 어딨지, 상어가? 오, 배 부서진 거 봐. 오. <laughs> 여기는 지옥이야. 누가 여기 천국이라고 했니? 자, 여기 부섭으로, 여기 부섭 했어요. 여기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야, 상어 있어. 올 것 같아. 여기 지옥이야. 오, 뒤에 있어, 상어. 오빠, 나 운전 잘해야 된다. 분명히 뒤에 상어 있었는데. 오빠가 엄청 잘해. 뭔데. 야, 우리 배 다 부서졌다. 우리 배 다 부서졌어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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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여기 사람들, 여기 타, 타, 얘들아! 너희를 구출하러 왔어. 아, 빨리. 아, 우팡아, 출발! 아! 오빠! 야! 우팡아! 얘들아! 얘들아! 온다! 가! 가! 출발! 야! 여기 상어 있어! 운전해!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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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렇지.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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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가 상어가 있어. 상어가 있다고. 나 함선에 아무데나 탔어요. 아무데나. 잘한다. 빨리 쏴, 쏴, 쏴. 야, 여기 산산조각 나고 있어. 우리가 상어 이겨야지. 좀만 버티면 된다고. 91초 남았어요. 1분을. 야, 상어 올 것 같아. 상어 온다, 상어. 야, 아! 살려주세요! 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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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유니콘의 배를 타고 밤에 여행을 왔습니다. 소 친구하고 같이 왔어요. 그런데 상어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로블록스에서 나름 애니한과 함께하는 사람들 중에 고수라고 불리우는 게이머 중에 한 명이죠. 야, 이거 빠른 거 맞니? 야, 빨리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상어가 쫓아올 것 같아요. 일단 내가 총 들을게. 내가 총 들을게. 오면 쏜다. 자, 간다. 자자자자, 간다. 대기, 대기, 대기. 이거 사이드로 돌아, 사이드. 상어 일단 못 오게. 자, 팀 내부 불연 안 되고요. 자, 대기, 대기. <laughs> 이거 너무 배가 허접해. 너무 배가 허접해. 상어 어딨어? 상어. 상어, 내가 엄호할게. 내가 엄호한다. 애니아님, 다른 것도 해주세요. 네, 보고 할게요. 어머, 어머, 어머. 대기, 대기. 내가 엄호한다. 상어는 나에게 맡겨. <clears throat> 우팡이 상어는 굉장히 무서울 거야. 굉장히 난폭하고 포악하고. 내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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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쪽으로 올라 그래. 더 빨리. 저쪽 멀리 갔어. 다행이야. <laughs> 야, 얘 말도 울기도 해. 히힝 들으셨어요? 히힝. 다행이야. 아침이 됐어. 밤이 더 무서워. 아침이 돼야 돼. 이거 재밌다 근데. 운전 잘해. 운전 잘해. 배 뒤집히면 답도 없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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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상어가 어디 있나 본데. 야, 아직 이런 음악 나올 땐 괜찮거든요. 야, 간다. 야, 저기 배 우리한테 부딪히려고 그러는 것 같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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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다행이네요, 다행이네요. 어딘가 상어가 있을 것 같아. 엄호한다, 엄호. 기다려. 상어. 상어 물리친다. 우팡이 상어 굉장히, 아! 야! 야, 야, 아, 아, 부자 지금. 아! <laughs> 야, 이거. 무서웠다, 무서웠어. 얘들아, 우리 힘을 합쳐서 상어를 물리칩시다. 상어를 보면 바로 일제히 사격한다. 바로 일제히 사격합니다. 일제히 모두와 함께, 모두 다 함께 상어를 발견 즉시 상어를 야, 운전 똑바로 하라. 운전 똑바로 해. 저기 있다, 상어. 오, 야, 쏘자, 쏘자. 자, 여러분, 저기 상어가 날뛰고 있어요. 자, 우팡이 상어입니다. 우팡이 상어 날뛰고 있어요. 바다 밑에 숨었어. 일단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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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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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조금 멀리, 멀리, 멀리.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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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일로 올 것 같아. 일로 올 것 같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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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쪽에 있을 것 같아. 야, 여기 근처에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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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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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밑에, 밑에, 밑에. 여기 어디 있다. 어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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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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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기 있다, 저기! 날뛰고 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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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날뛰고 있어, 날뛰고 있어. 자, 날뛰고 있죠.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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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저기서 무지하게 날뛰고 있는데, 지금? 자, 여러분, 우리가 힘을 합친다면 저 상어, 우팡이 상어 정도는 우리가 물리칠 수 있어요. 우팡이, 오! 부딪히지 마세요! Team kill no no! 팀 누구니, 이거 또 team kill! Team kill 나올 뻔했어. 지금 죽을 뻔했다, 이거. 온다, 온다. 야, 우리, 야, 팀 킬 하지 말고 우리 여기서 힘을 합쳐야 된다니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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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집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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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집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 배 뒤집어졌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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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가 올 것 같아. 아, <laughs> 야, 이거. 아유, 야, 탈출이다, 이거. 야, 남의 배도 올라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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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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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갑니다. 야, 저거 버려, 배 버렸어. 야, 배 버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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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상어 오면은 끝장이야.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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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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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왔어, 왔어. 야, 이거 뭐 총알, 총알이 없어. 10발 딱 10발 있는데. 야, 43초만 버티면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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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즈데이야, 너의 능력을 보여줘. 나 총알이 1도 없어. 1도 없어. 하나, 하나. 야, 야, 날뛰고 있다. <laughs> 야, 저기. 야, 우팡이 날뛴다. 오, 야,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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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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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애니한이 상어가 돼서 나타났습니다. <laughs> 뭐야. 오호, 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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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한다 이거지. 오, 저기 배가 있구만. <laughs> 오, 재밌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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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호. 야, 야, 들어가, 들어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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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은근히 총을 아주 그냥 처음에 할 때랑 좀 다르네. 어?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나 한 대 또 맞았나봐. 어? 총으로 그냥 나를 쐈단 말이야?
어디 보자. 기다려봐. 오늘도 아주 신나는구만. 아, 재밌구만. 분명히 여기. 어허, 저쪽에 다 같이 모여서 지금 나를 공격하겠다 이런 건가? 아, 지금 나를 공격하겠다고 지금 저기 모여갖고 다들 난리를 치고 있는데 어디 보자. 드디어 공격이라는 게 뭔지 보여주도록 하지. 살금살금 살금살금. 아, 저거 내가 지난번에 탔던 유니콘, 유니콘. 그래, 너네 총알 10발 다 써라. 응? 응? 오, 오, 와우! 와우! 야야야야야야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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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이거 못했네. 아, 좀 한 번 더, 한 번 더. 살짝, 살짝. 자, 총알이 지금 빗발치고 있죠? 괜찮고요. 자, 간다, 간다. 자, 따라가자. 어우, 야, 이거 조금 해가지고 은근히 공격하기 힘드네, 이거? 조그만 배가 힘들다는 거를 지금 알았거든요? 굉장히 힘드네, 이거. 뒤집었어. 뒤집었어. 야, 공격해. 아! 야, 들어가. 안 되겠다. 나 이거, 야, 이거 근데 빨간색이 맞네. 아, 저거 좀 뒤집어졌으니까 저거는 끝장을 보고 총알을 살짝 다 쓸 때까지 살짝 기다려볼까요? 뭔데, 뭔데, 뭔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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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뭐야, 뭐야, 이거. 자, 갑니다. 야, 먹어, 먹어. 이거 먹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먹었어! 아, 냠냠 쩝쩝! 아, 맛있다! 구독자가 맛있어! 아, 구독자를 먹으니까 배가 부르구만? <laughs> 저기 빠졌네? 아, 저 빨간색이 빠진 건가? 그걸 말하는 건가? 아니, 이게 뭐지? 또 구독자가 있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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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야, 근데 공격받는다. 아, 이거. 공격받네. 예! 자, 물에 숨어, 물에 숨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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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 이거. 공격하는구만. 아우, 맛있어. 아우, 냠냠 쩝쩝. 구독자가 <laughs> 맛있구나. 역시, 아우, 냠냠 쩝쩝. 구독자의 맛은 정말 끝내주네. 아, 이거 근데, 이거 나 좀 많이 맞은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빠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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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대기, 대기. 다시. 간다! 으아, 빠쇼! 아, 이거 공격하기 힘든데. 하나, 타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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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냠냠냠, 냠냠 쩝쩝. 냠냠 쩝쩝. 냠냠 쩝쩝. 어디 가서? 구독자 냠냠! 아, 구독자 냠냠.
좋아, 좋아. 아, 구독자 냠냠 어떻게 하는 거야? 냠냠이 안 되는데? 냠냠이 왜 안 되지? 냠냠을 해야 되는데? 냠냠. 냠냠, 냠냠, 냠냠. 냠냠이 어려워. 아, 이거 왜 안 되지? 으쌰, 으쌰, 으쌰. 야, 내려, 내려. 냠냠. 아, 구독자는 맛있어. 역시 구독자 음식이 제일 맛있더라. 아우, 맛있어. 냠냠 쩝쩝. <laughs> 저기 하나 더 있네. 아, 맛있었다. 우리 행복했지? 우리 배가 하나 있구만. 오쇼! 어우, 냠냠 쩝쩝 또 어디 갔냐? 냠냠 쩝쩝 먹어야 되는데. 어디 갔지? 자, 됐다. <laughs> 저기 또 한 명 더 있구만. 아, 좋아. 저쪽에. 우후! 냠냠 쩝쩝. 자, 일로 와, 일로 와. 냠냠 쩝쩝. 냠냠. 오케이. 냠냠 쩝쩝. 역시 왠지 내일을 먹은 것 같은데 누굴 먹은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맛있구만. 저쪽에 또 한 명이 빠져 있어. 아, 냠냠 쩝쩝. 아, 냠냠. 오호, 야야야야야야야. 공격한다, 공격한다. 상어를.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